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전국 하늘 흐린 가운데 충청권 그리고 남부지방에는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해상활동 시 방수용품 꼼꼼히 준비하셔야겠습니다. 그동안 요동치던 바다는 많이 잠잠해졌습니다. 전해상에서 파고 0.9m 이내로 무난하겠고 바람도 가볍게 불어오겠습니다. 먼저 동해안입니다. 비는 거의 그쳤지만 하늘에는 구름이 가득합니다. 해황은 다행히 전반적으로 안정적인데요. 다만 현재 울릉도는 파고 1.5m 안팎으로 높게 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다는 많이 평온해졌습니다. 서해안 전역에서 파고 0.7m를 넘지 않겠고 바람은 초속 3m 안팎의 산들바람 예상됩니다. 다만 계속되는 비가 해상활동을 방해할 수 있겠습니다. 남해안입니다. 모슬포의 하늘은 점차 개고 있고요. 나머지 해역에서는 아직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듯합니다. 그래도 그동안 출항을 방해하던 풍랑특보가 모두 해제되면서 해황은 안정권에 접어들겠습니다. 이어서 조석정보입니다. 모슬포에서는 오전 9시 이후 총 2번의 고조가 나타납니다. 그중 수위가 더 높아지는 때는 정오 무렵으로 244cm까지 물이 차오르겠습니다. 침수주의 정보입니다. 마산에서는 오늘까지 침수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예상 침수주의 시간은 오전 10시경부터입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해양경찰청에서는 서해안 소청도 남방 부근에서 해상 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은 9월 25일 13시부터 16시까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